늘 하나님 말씀 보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.
가방입니다. 맨날 메고 다니니까. <laughs>
감사함입니다.
함께하는 것.
언제나 저와 함께 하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
하나님과 함께 걸어가고 같이 살고 밥도 같이 먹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
함께하는 것?
같은 목적지를 향해 가는 게 동행이라고 생각합니다.
같이 나아가는 거? <laughs> 같이 가는 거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천이십일 년도 여러분과 함께할 교회학교를 섬기게 된 김병규 목사입니다. 여러분, 제가 누군지도 잘 모를 텐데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은 어딘지 또 더 모르시겠죠? 어, 이것은 우리 명성교회가 처음 예배를 드렸던, 처음 세워졌던 흥우상가, 홍우상가 성전을 그대로 재현을 해놓은 새벽기도 전시관에 있는 한 장소입니다. 올해 우리가 동행이라는 주제로 수련회를 갔는데요. 첫 시작을 이곳에서부터 좀 시작하고 싶었습니다. 왜냐하면 이곳은 우리 명성교회의 하나님과의 동행의 첫 시작점이거든요. 특별히 오늘은 원로 목사님과 함께 그 하나님과의 동행의 이야기들, 그리고 현재 또 목사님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계시는 현재의 이야기들, 그리고 또 여러분에게 전해주고 싶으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법을 대해서 특별히 원로 목사님을 직접 모시고, 이곳 사 층에 보면요, 여기는 샬롬관이거든요. 샬롬관 일 층에는 새벽기도 전시관이 있고, 엘리베이터를 타시고 사 층으로 올라가시면 에벤에셀 박물관이라고 있습니다. 우리 명성교회가 하나님과 또 원로 목사님과 함께 동행했던 우리 명성교회 이야기가 전시되어 있는 곳인데요. 그곳을 원로 목사님께서 직접 한 곳 한 곳 설명해 주시면서 하나님과의 동행의 이야기, 또 여러분에게 전해주고 싶은 말씀을 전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기대되시죠? 그럼 이제 원로 목사님을 모시러 저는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, 목사님, 제가 이곳에 와서 뭐 많은 게 있지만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것이 목사님 일 호, 이 호 주보입니다. 목사님 교회 처음 시작하실 때 어떤 말씀을 전하고 싶으셨는지, 또 찬송가는 또 어떤 찬송가 선택하셨는지가 참 궁금하거든요.
어, 천구백팔십 년 우리 교회 개척을 했을 때 특별히 이렇게 보존했던 것은 앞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, 하나님 은혜 주시면 역사에 좋은 음, 교회가 될 수 있다. 그런 마음으로 이 주보뿐만 아니라 모든 자료를 가능한 보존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우리도 온 세계를 향해 선교하는 교회, 또 안디옥 교회는 유대인과 헬라인이 다 같이 하나 되어서 흑인과, 어, 또 아시아, 헬라 사람, 유럽 사람 다 같이 하나가 되는 그런 공동체의 꿈을 가지고 안디옥 교회에 대한 설교를 했고, 예, 찬송가는, 어, 내가 뭐 항상 눈물 흘리면서 많이 불렀던 노래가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. 그래서 <laughs> 그때 찬송가를 그렇게, 예, 네, 첫 예배.
첫, 첫 예배를 주 예수보다 더. 목사님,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은요, 목사님의 일화를 사실 잘 모르는 아이들이 많습니다. 참 목사님 이야기 좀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
어,
흥부교회에서 있으셨던.
예. 어, 이건 뭐 누구나 다 예수님 사랑하는 사람들은 다 같은 이런 교회 사랑하는 마음, 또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 뭐 누구나 다 똑같겠죠. 어, 그때 이게 내가 밤에, 어, 잠을 자는데, 어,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천둥 번개치고 이래서 아, 이상하게 아, 교회에 뭔 일이 있는 것 같다, 그런 감동이 와서 혼자서 그 비를 맞으면서 이제 교회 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까, 어, 교회 천정에서 비가 새가지고 이제 흙이 떨어지고 있었어요. 그때는 옛날 집이니까 흙이, 흙집이니까 흙이 자꾸 떨어지고 있었어. 그래서 그때 이자는 없었어요. <laughs> 이자는 없었고, 내가 이제 너무 주님의 교회가 이렇게, 어, 흙이 떨어져서 마음이 너무 아파서 어, 이렇게 엎드리니까 내 등허리에 천정으로부터 흙이 떨어지고, 그래서 한 삼십 분 지나면 흙을 뒤로 받아가지고 밖에 나가서 어, 기어가서 또 이렇게 털고, 그 다음에 밤에 계속 흙을 받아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
아, 목사님. 음. 예.
아마 누가 <laughs> 잘 그렸습니다.
글쎄, 근데 저는 전에 목사님 그 이야기 들으면서요, 조금 궁금했었던 것은 이렇게 양동이나 그런 걸로 받아도 되는데 목사님 이렇게 직접 받으셨다 해서 무슨 이유가 있나 했거든요.
네. 음. 아, 그건 이제 뭐 그 얼마든 그럴 수 있고 안 그래도 되고 또 내일 와서 해도 되고 하지만은, 어, 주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는데 내가 주님의 그 교회 떨어진 흙을 내 몸으로 받아야 되겠다. 아니 그런 마음으로 <laughs> 그 조금 이제 젊을 때니까 그런 마음으로 받은 거예요. 예. 예.
목사님, 여기 구주와 함께 나 죽으신 찬양이 돼 있습니다.
네.
목사님들 몸이 연약하셨던 이야기는 많이 들었었는데 이 찬송가가 또 목사님 참 목사님이 위로받으시고 또 하나님 은혜가 있었던 찬양이잖아요.
어.
내장산 가셨을 때 많이 부르셨다는 찬양으로 들었는데 좀 설명해 주시면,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어, 그때 우리 그 경기노회에 이제, 어, 그 남노회, 에, 우리 목사님들이 이제 내장산에 이제 단풍 보러 이제 <laughs> 여름에 이제, 에, 내장산에 모두 가서 수련회를 하고, 어, 산에 뭐 다 올라가셨는데 내 혼자 이제 그때 내가 대병으로 이미 그때 몸이 많이 망가져서 어, 걸을 수가 없어가지고 내 혼자 가방을 지키고 있었어요.
아, 예.
모두 다 없는 데서 혼자 가방을 지키고 있는데 어, 생전 처음 보던 이 찬송가가 눈에 들어왔어요. 사백육십오 장. 그래서 저걸 이제 불러보니까 내하고 똑같은 거예요. 내 형편하고. 어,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.
네.
그래서 한 뭐 모두 갔다가 뭐 몇 개, 몇 시간 만에 오시니까 혼자서 몇 시간 부르다가 내가 막 눈물 흘리면서 은혜를 받은 거예요.
네.
늘 주님이 이래 함께 하시고. 예.
그래서 요 밑에 글귀가 저는 지금 막 감동이 된 게 그 후에 이십 년이란 시간 후에 하나님이 목사님을 광주 부흥 복음화 성회 강사로 세워주셨고 이십 년 후에 다시 그 자리를 찾아가셔서 그랬 맞아요?
예. 음. 음. 그렇죠. 예. 어, 맞아요. <laughs> 예.
아,
그래서 그때는 이제 산에 못 올라갔는데, 예, 광주에 모두 목사님들하고 같이 모시고, 예, 광주시 집회를 마치고, 예, 그곳에 가서 이제 차를 타고 산으로 이제 올라가니까 너무 감격스러워.
예. 음. 아, 이십 년 후에. 예.
예, 하나님 은혜로 죽지도 않고 살아서 이렇게 집회를 하게 됐습니다.
음.
너무 감사합니다. 누가 이것도 오늘 처음 봤네.
아, 제 풍금도 목사님들 설교 때 말씀하셨던 직접 이렇게 연주하셨던 건가요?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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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예, 저는 예, 예, 이제 제가 월전교회 전도사를 했을 때 그때 이제 교회에서 치던 오른 풍금, 예.
예. 목사님이 직접
아, 모두 하나하나 우리 발걸음은 하나님 늘 같이 하시고, 그래서 뭐 나는 참 가난할 때도 있고 병들 때도 있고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하나님 내 가는 길에 늘 동행해 주신다.
아멘.
예, 어려서부터 늘 함께해 주신다. 그래서 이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, 이거 다 하나님 동행하면서 이루어진 일들이. <laughs>
선생님 동행하시면서 하셨던 일 가운데 또 대표적인 게 우리 교회는 선생님 선교잖아요.
예, 예.
아, 이거
그리고 이거는 이제 우리 교회 입당하고 부활절, 새성전 부활절에, 그래서 이 참 우리가 어떤 어, 한 고비를 넘어섰을 때 그 정상에서 하나님께 감사의 노래를 부르고 또 다음 그 하나의 오르막을 또 올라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, 다 나와 동행해 주신 하나님을 산 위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그 다음 산을 <laughs> 또 찾아가서 또 올라가고, 우리 믿음의 생활은 평생이 우리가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니까.
아, 새성전 제 선교 이야기 같아요.
예. 그 안디옥 교회 그런 설교를 하고 꿈을 꾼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 선교사들이 이렇게 전 세계 오 대양 육 대주에 한 이백 명 이상 이렇게 선교를 할 수 있도록 참 은혜를 주시고, 예. 그래서 뭐 여러 나라들 일찍부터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교의 지경을 넓혀주셔서,
기억에 남는 특별히 또 조금 사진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.
예. 이건 이제 러시아에 가서 구십일 년 사월 십오일 러시아에서, 그때는 이제 뭐 공산화가 아직 있던 시대니까 그곳에 가서 부활절 모스크바 올림픽 체육관에서 여기서 일, 이, 일, 이, 삼, 사 어, 모두 모여서 부활절 예배 인도하고.
구십일 년 사월 달에. 예. 예. 삼, 사 층까지 있네요. 예. 예. 그래서 이건 어린이들이랑 또 이렇게
예, 예. <laughs> 아프리카, 예, 예, 탄자니아.
그죠? 아, 탄자니아 우물 선교.
어, 여기는 이라크 자이툰 부대에 같이 에디오피아 병원 세우고.
아, 개원 예배.
네. 여기 이제 선교의 자리입니다. 뭐 다 우리 성도들이 하셨고, 이쪽은 이제 우리 한국교회 봉사하는 어, 이 여기에는 어, 용산 참사 일어나서 양쪽이 뭐 국가의 힘으로도 잘 안 되고 수습이 안 됐을 때에 같이 이렇게 참 우리 손을 잡아주고 수습해서 이렇게 해결이 돼요. 이건 어 제가 일찍이 저 총회 그 어 서해안에 있는 그 신안 도초 이런 지역에 이제 의료 어 이 배를 만들어 가지고 한 십여 년 제가 의료 선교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나중에 넘겨드리고 했는데, 예, 구원호 우리 정신대 할머니들, 어, 김복동 할머니, <laughs> 예, 얼마 전에 돌아가신, 예, 우리 그 다문화 가정들, 예, 태안, 어, 여기는 이제 그때 서해안 기름이 어, 유출되어 가지고 과학자들의 힘, 정부의 힘으로도 어, 한 십 년 정도는 이걸 복구한 것이 어렵다는 보고를 듣고, 어, 그래서 서울 시내 우리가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목사님들을 한 큰 교회 목사님들 한 이십 명 모시고, 어, 제가 그때 어른들에게 호소를 했어요.
예, 아, 이분이 김복동 할머니시군요. 예. 예, 예.
우리가 이번에는 어, 좀 가서 직접 우리가 한번 기름을 닦아봅시다. 현금하고 기도해 주는 것도 귀하지만은 몸으로 우리 가서 한번 어, 기름을 한번 걷어봅시다. 이래가지고 조용기 목사님, 김장환 목사님, 또 모두 큰 교회 목사님들이 다 참여해가지고 그때 우리가 한 팔십만 정도의 한국 교회가 참여를 했어요. 세브란스 병원, 뭐 신학대학들, 기독교 대학들 다 참여해가지고, 그래서 일 년 넘어가지고 바로 이 뭐 다 복구가 되는 그런 기적이 일어났어요.
목사님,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한테 질문을 받아봤는데요.
음.
첫 번째는 목사님 건강 위해서 기도하고 궁금한 게 많았고, 두 번째 질문이 고양이 물어보는 <laughs> 질문이 많았어요. 목사님, 목사님 얘기하셨던 고양이가 <laughs> 잘 지내고 있는지.
고양이? 아, 아, 아이고, 어. 아, 그래요. 하루는 고양이, 아, 고양이도 이렇게 어려서부터 이렇게 기르는 게 정이 들더라고요. 그런데 며칠 안 오더라고요. 왔는데 하루 전에 고양이가 곧 둘이 왔어요. 두 명이 왔는데 보니까 먹이를 다 안 먹는 거예요. 병이 든 거예요. 그래서 아, 어떻게 방법이 없더라고요. 뭐 잡을 수도 없고 포위할 수도 없고 이랬는데 갔어요. 근데 못 돌아오는 거예요. 갔어요. 갔어요. 그래서 <laughs> 너무 마음이 아프고 그러더라고요. 그런데 그 어미는 아직 살아있어요. 그 어미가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. 어, 새끼를 기르는데 어, 내가 정성이 많이 부족한 거다. <laughs> 예. 그래서 이 어미가 내가 우리가 그 집을 금년 연말에 비워야 되는데 이 어미를 어떻게 다른 곳으로 옮겨야 되나 지금 그 걱정을, 어미가 그 있으면 그 전부 아파트 짓는 대로 얘가 어떻게 사냐, 내가 얘를 어떻게 공수하는 길이 뭐냐, <laughs> 지금 그 걱정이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수요 기도회로 기억합니다. 목사님이 그때 기도회로 기도를 이렇게 인도하시다가 저는 목회에 실패한 자입니다. 그래서 뭐라고 하셨냐면, 전에는 교인들이 김장하면 김치가 맛있다고 가져오고 떡 먹으면 떡도 맛있다고 가져오는데 요즘은 그렇게 그 성공한 교인들만, 높은 사람들만 찾아오고 그런 교인들이 찾아오기 힘든 목사가 됐다고 반성한다고 하시면서 하셨던 말씀이 그 기억이 저는 늘 감동이 되고 기억하고 있는데, 은퇴 이후에 목사님 그 마음 변치 않고 지금도 낮은 곳으로 또 어려운 이웃들, 교회들 찾아가시는 걸로 아는데 어떤 마음으로 하시는지 또 기억나는 교회 있으시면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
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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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이제 평생 주의 일을 하면서 정년 이제 은퇴를 했고, 항상 이렇게 많은 교인들 수만 명이 모이는 교회에서 이렇게 말씀을 전했는데, 저희 고향도 농촌이고 제가 자라난 곳도 가난한 가정이고 시골 교회고 이래서 은퇴한 이후에는 좀 그런 교회를 가서 봉사를 해야 되겠다. 그래서 마침 코로나에 대한 어려움도 있고 해서 현장에 아주 급하게 부르짖는 교회들이 많아요. 어, 쫓겨나서 이제 조그만 컨테이너에서 예배드리고 생활비도 없고, 어, 한 주일 내내 운전하시다가 주일날만 와서 설교하는 분들, 뭐 이런 분들이 참 많아요. 그래서 그런 교회 가서 예배도 드리고 또 긴급하게 필요한 것도 해드리고, 어, 나는 이제는 조금 낮은 곳으로 가야 되겠다. 서울보다는 어, 농촌으로. <laughs> 그래서 좀 큰 교회, 이런 화려한 이런 서울보다는 불이 꺼지고 또 양식이 떨어진, 그 목회자가 내일에 지금 뭐 길이 없는 이런 교회들을 열심히 찾아다니고 있습니다. 늘 지금은 행복하고, 예, 다 이것도 제가 어, 하는 것보다는 교인들이 모두 물질적으로 도와주시고 후원해 주셔서 그거 가지고 열심히 나누어주는 <laughs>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예, 그래서 우리가 걸어온 길은 하나님 함께 하신 길이고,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이 선교와 봉사, 이 양쪽으로, 어, 선교는 영혼을 구원하고, 봉사는 그 모든 삶의 현장에 우리가 가서 같이 눈물 흘려주고 손잡아주고 위로해주고 같이 일으켜주고 도와주고 용기 주고, 이게 이제 봉사에 먹을 걸 주고 모든 우는 자들, 그래서 한 손에는 복음의 손, 한 손은 선교의 손. 우리 교회는 이 양손을 가지고 오늘날까지 이렇게 온 것입니다. 앞으로도 어, 여러분들도 그렇게 살아야 돼요. 이 봉사만 한다, 이거는 세상에 누구도 할 수 있어요. 또 선교만 한다, 그거는 한 영적으로 또 한 곳에만 우리가 가서는 안 돼요. 예수님의 사역도 이 두 가지 사역을 같이 하신 거예요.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, 예? 이것이 모아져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. 그래서 내 영혼만 구원받고 뭐 예수만 믿고 나만 천국 가면 된다는 것이 아니라 그 삶의 오늘의 저 위기에 있는 저분들을 우리가 건져서 이런 선교로 하나로 만드는, 교회에서 양손을 다 잡아가지고 안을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비전을 가지고 그런 꿈을 가지고 살아야 어, 여러분들의 앞날도 귀하게 쓰임 받을 줄로 믿습니다. 예. 예.